할렐루야! 살아 역사하시는 하나님, 우리가 늘 주님 바라보면서 마지막 때를 살아가며 늘 하루가 천년같이 천년이 하루같이 그 주님의 때를 기다리며 소망하며 굳건하게 말씀 붙잡고 성령 안에서 걸어가길 소망합니다. 오늘 이 아침도 우리가 주의 날을 사모함으로 나아갈 때 하나님께서 놀라운 은혜와 감격을 허락해 주실 것입니다. 함께 믿음으로 선포하며 이 아침 시작합시다. 유월 이십구일 수요일 아침 예배 성삼위 하나님께 올려드립니다. 사도신경으로 신앙을 고백하며 이 아침 시작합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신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오늘 하나님의 말씀은 베드로후서 삼 장 팔 절부터 십삼 절까지입니다. 베드로후서 삼 장 팔 절부터 십삼 절까지입니다. 사랑하는 자들아, 주께는 하루가 천년 같고 천년이 하루 같다는 이 한 가지를 잊지 말라. 주의 약속은 어떤 이들이 더디다고 생각하는 것 같이 더딘 것이 아니라 오직 주께서는 너희를 대하여 오래 참으사 아무도 멸망하지 아니하고 다 회개하기에 이르기를 원하시느니라. 그러나 주의 날이 도둑같이 오리니 그 날에는 하늘이 큰 소리로 떠나가고 물질이 뜨거운 불에 풀어지고 땅과 그 중에 있는 모든 일이 드러나리로다. 이 모든 것이 이렇게 풀어지리니 너희가 어떠한 사람이 되어야 마땅하냐? 거룩한 행실과 경건함으로 하나님의 날이 임하시기를 바라보고 간절히 사모하라. 그날에 하늘이 불에 타서 풀어지고 물질이 뜨거운 불에 녹아지려니와 우리는 그의 약속대로 의가 있는 곳인 새 하늘과 새 땅을 바라보도다. 아멘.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오늘 본문은 주님의 재림에 대한 거짓 교사들의 회의주의적인 비판을 근거로 하여 주님의 재림이 신속함과 그 위험을 밝히고 성도들에게 확고한 재림신앙을 갖도록 권면하고 있습니다. 초대교회 당시 많은 성도들은 예수 그리스도께서 머지 않을 때, 심지어 당대가 끝나기 전에, 일 세기가 끝나기 전에 재림하실 거라고 생각하고 있었어요.
어, 아마도 이 세대가 지나가기 전에 이 일이 다 이루리라 라는 이 마태복음 이십사 장 삼십사 절 말씀을 근거로 하여 그들이 살고 있는 그때 예수님께서 속히 오실 거라고 생각했습니다. 그리고 성도들은 땅끝까지 복음을 전파라는 마지막 지상 명령이 어느 정도 성취된 것처럼 생각했었다는 것이죠. 뿐만 아니라 그리스도에 대한 로마 제국의 대대적인 박해와 함께 주께서 재림 징조 중 하나로 말씀하신 이단의 극성스러운 활동 등도 있었기 때문에 많은 성도들은 주님의 재림이 자꾸 지체되는 것처럼 생각하였고, 심지어 그리스도의 재림이 없다는 이단의 사설에 귀가 솔깃해지기까지 했다는 거예요. 이에 대해 베드로는 다음과 같이 세 가지 사실을 분명하게 선포합니다. 첫 번째는 근본적으로 하나님은 인간의 시간 개념을 초월하여 계시는 분이므로 인간의 시간 개념을 가지고 그리스도의 재림이 지체된다라고 생각할 수 없다는 거죠. 두 번째로 주의 재림이 현재 당장 이루어지지 않고 있는 것은 아직 하나님께서 택하신 자들이 다 회개하고 구원 얻지 못하였기 때문이다 라고 말합니다. 그것이 구 절이죠. 그리고 셋째, 주님의 재림의 날은 도둑같이 임할 것이다 라는 것이죠. 이것이 십 절입니다. 그리고 그리스도의 재림의 날에 일어날 현상에 대해서 하늘에 큰 소리로 떠나갈 것, 체질이 뜨거운 불에 풀어질 것, 그리고 땅과 그 중에 있는 모든 일이 드러날 것이라고 설명한 후에 재림의 소망을 견고히 하고 거룩한 행실과 경건함을 가질 것에 대해서 권면하고 있다는 거예요. 이것이 십일 절부터 이제 십삼 절까지의 내용입니다. 아, 오늘 본문을 통해서 다시 한번 우리가 더 깊은 묵상으로 나아가길 원합니다. 먼저 십일 절부터 십이 절까지 묵상하기 원합니다. 이 모든 것이 이렇게 풀어지리니 너희가 어떠한 사람이 되어야 마땅하냐? 거룩한 행실과 경건함으로 하나님의 날이 임하기를 바라보며 간절히 사모하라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즉 재림을 앞에 두고 성도들이 가져야 할 삶의 태도가 무엇인지를 말하고 있어요. 여기서 풀어지다라는 의미하는 바는 파괴되다, 분해되다, 해체되다라는 뜻을 가지고 있어요. 그러니까 그리스도의 재림의 날은 이 세상의 모든 것이 파괴되고 소멸되는 날이 될 것이라는 거예요. 하지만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주변 상황의 변화에 대해 아무런 두려움을 가질 필요가 없죠. 그 이유는 세상 종말의 때 우리들에게는 무엇보다 필요한 자세는 스스로의 몸을 거룩하고 경건한 모습으로 만드는 것이고, 또한 마지막 때 주님을 소망하는 마음으로 그날이 절망과 파괴가 아니라 우리 안에 천국이 완성되는, 하나님의 나라가 완성되는 날이라는 것을 기억하고 그 날을 소망하며 나가는 것. 또한 그 소망하는 삶은 삶 가운데 온전히 주의 영광이 경건의 삶이 풀어지는 것을 기억하고 믿음으로 걸어가는 삶을 사는 것이 오늘 본문의 내용의 핵심이라는 거예요.
아브라함의 조카 롯의 예는 우리에게 중요한 교훈을 줍니다. 아브라함은 하나님을 믿게 되었고 약속의 땅 가운데 살게 되었는데 그때 당시 조카 롯이 함께 있었어요. 불안과 어려움 가운데 있었지만 늘 하나님만 바라봄으로써 하나님께서 번성케 하시고 또 창대케 하십니다. 당시 아브라함과 롯이 헤어지고 그가 롯이 선택했던 것은 소돔의 집터를 마련한 것이었어요. 거기부터 어긋난 생활을 하게 된 것이죠. 소돔의 제약을 보면서 그 제약으로부터 구별된 삶을 살지 못하고 휩쓸려 가게 됩니다. 그로 인해 그의 아내도 그리고 두 딸도 그만 세상으로부터 분리되는 것이 아니라 세상에 흡수되는 범죄함에 이르게 되죠. 천사들이 소돔과 고모라를 심판하기 전에 그를 구원하기 위하여 집을 방문했을 때도 이웃 주민의 횡포에 대항하지 못하고 그 딸을 그들에게 내어주려고 합니다. 이런 모습을 통해 제약에 단호히 대항하지 못하고 동조하고 마는 약한 모습을 우린 보게 됩니다. 만일 아브라함의 도움의 손길이 없었다 한다면, 아브라함의 중보 기도가 없었다고 한다면 롯은 그냥 멸망했을 거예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 도우셔서 그들을 그곳에서 구원해 주십니다. 우리들은 하나님의 자녀이므로 하나님 자녀답게 사는 것이 옳습니다. 이것은 타협이 아닙니다. 이것은 선택이 아닙니다. 우리는 그런 자고 그런 자답게 하나님의 거룩한 자녀답게 사는 것이 생명이고 능력입니다. 그리고 이것이 바로 예수님의 재림을 기다리며 믿음으로 바라보는 자의 바른 자세라는 거예요. 야고보서 이 장 십사 절에 내 형제들아, 만일 사람이 믿음이 있노라 하고 행함이 없으면 무슨 유익이 있으리요? 그 믿음이 능히 자기를 구원하겠느냐라고 말합니다. 구원받을 만한 행실을 가져야 한다는 것이에요. 만일 그렇지 않고 아브라함의 조카 롯처럼 제약 가운데 자신을 올바로 지키지 못하면 구원을 받는다 해도 불가운데 없는 비참한 구원이 될 것입니다. 이것은 고린도전서 삼 장 십오 절 말씀이에요. 성경 말씀에 의하면 예수 그리스도께서 재림하신다는 그 어느 누구도 알 수 없고 그날을 예고 없이 찾아오는 도둑처럼 갑자기 찾아온다는 것이에요. 예수님도 그날이 그때 아무도 모르나 하늘의 천사들도 아들도 모르고 오직 아버지만 아신다고 마태복음 이십사 장 삼십육 절에 말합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늘 주님의 재림을 준비해야 됩니다. 누군가에는 도둑같이 올 것이지만 늘 하나님과 교통하고 함께하고 경건과 능력으로 성령 안에서 걸어가는 자들에게 하나님께서 반드시 가르쳐 주시고 알려주신다라고 말합니다. 우리가 늘 거룩한 신부로서 모든 행실에 거룩한 자가 되어 하나님의 영광을 돌리는 그런 삶이 우리 삶의 생명입니다. 우리가 이것을 기억합시다.
또한 십삼 절에 보니까 우리는 그의 약속대로 의가 있는 곳이 새하늘과 새 땅을 바라보도다라고 얘기합니다. 성도는 하나님의 의가 이루어지는 새하늘과 새 땅을 늘 바라보며 사는 것이 귀하고 이것이 우리 삶의 삶을 결정한다는 거예요. 하나님을 믿는 성도는 이 세상 사는 동안 하나님의 의에 거해야 합니다. 하지만 이 세상에서는 하나님의 의가 완전히 성취되지 않습니다. 하나님의 의가 완전히 이루어지는 곳은 새하늘과 새 땅이죠. 그러므로 사도 베드로는 하나님의 의가 완전히 이루어지는 새하늘과 새 땅을 바라보며 하나님의 의에 거하라고 말하고 있는 거예요. 오늘 본문에 의하면 우리는 그의 약속대로 하나님의 의에 거하는 바라는 현재형을 쓰고 있어요. 이 말의 의미는 우리는 하나님의 약속에 의해 이미 하나님의 의에 거하고 있다는 뜻입니다. 즉 이 땅에서 우리 하나님 나라를 누리는 삶이죠. 의는 하나님의 속성 중에 하나예요. 본절의 말씀은 그 속성을 우리가 가지고 있음을 전제하고 있어요. 그렇다면 과연 우리는 하나님의 속성인 의를 가지고 있는지, 또한 그런 것을 가질 자격이 있는가를 물어야 합니다. 인간은 죄인이기 때문에 그 의를 가질 수 있는 능력과 권세가 없습니다. 사람이 의롭게 되는 것은 율법의 행위가 난 것이 아니고 오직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으로 말미암다라고 분명히 갈라디아서 이 장 십육 절에 말합니다. 하나님의 전적인 은혜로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고 하나님의 의에 이르게 되었습니다. 이와 같이 우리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구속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은혜로 값없이 의롭게 된 자가 된 것이죠. 우리는 하나님께 의롭다 여김을 받았으므로 지금 하나님 안에 거하고 있고 또 하나님의 말씀과 그 영원한 나라를 소유하고 있습니다. 이 땅에서 완전히 이루어지진 않았지만, 이 땅에 사단의 세력이 창궐하고 있지만, 불신자들을 공격하고 있지만, 또 성도들을 무너뜨리려고 하고 있지만, 우리가 완성된 그 하나님 새하늘과 새 땅을 바라보며 믿음을 지키러 나갈 때 우리 삶 가운데 하나님의 놀라우심과 역사들을 풀어낼 수 있다는 겁니다. 사랑하는 할렐루야 성도 여러분, 함께 말씀을 나누는 이 아침에 많은 사람들이 주님의 재림의 시기에 관심을 두고 또 그것이 궁금한 것이 사실이지만, 우리는 믿는 성도들에게 있어서는 주님의 재림의 시기가 언제가 인지한가 그게 중요한 것이 아니라 우리가 지금 어떻게 그것을 준비하고 살아가는가가 더 중요하다는 것입니다. 늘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의 보는 관점과 시각으로 살아가는 것, 모든 삶의 영역에서 주의 통치와 다스리는 가운데 믿음으로 걸어가는 삶, 이것이 우리에게 너무너무 중요하다는 겁니다. 포기하지 말고 주만 바라봅시다. 성령 하나님을 초청하며 주만 바라보며 나아갑시다. 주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십니다. 오늘 이 아침도 지키시고 선하게 인도해 주실 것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하는 주님, 감사드립니다. 우리가 이 마지막 때에 가는, 살아가는 동안에 천년이 한, 하루 같고 하루가 천년 같은 이 시대에 하나님 우리의 시간과 하나님의 시간의 다름을 인정하고 여전히 하나님 주님의 방식과 시간 안에 역사하심을 믿음으로 바라보며 오늘도 걸어갑니다.
하나님 견딜 수 있는 믿음을 주시고 새롭게 하시는 하나님을 의지하고 성령의 능력으로 걸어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뒤돌아보지 않게 하소서. 예수 안에 걸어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할렐루야. 모든 성도들, 함께 예배드리는 모든 성도들을 축복합니다. 하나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우리 하나님 아버지의 놀라우신 사랑과 성령님의 내교도 충만 역사하심이 이제부터 영원까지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